여기 지역에 도로는 개설이 하나 되면서 여기 주변에 있는 땅은 다 대지화 됐는데 요 안에 있는 요 오리 모양에 있는 땅은 맹지거든요. 맹지인데 얘도 맹지였는데 얘 도로에 붙어버리는 바람에 대지 가격으로 바뀌었단 말이야. 그럼 얘는 일단 건축을 할 수 있는 땅, 건축을 할 수 없는 땅. 최소한 얘보다 얘가 3배 가격은 더 높을 건데 거기다가 답인데 전용해가지고 대지화 시키면 주변에 있는 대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대지 시세는 받아낼 거 아니에요. 용도지역이 바뀌진 않기 때문에 용도지역이 같은 땅을 봐야지 다른 땅을 보면 안 돼요. 용도지역 맞고 도로 조건 같고 해당 형질이 비슷한 그런 주변에 있는 땅을 봐야 되지. 그래서 이제 농지를 투자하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농사를 지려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대부분 단기간에 이거 팔고 나오고 싶은데, 우리가 보통 단기라고 하면 토지는 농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최소 2년 안에 내가 팔겠다. 그러면 단기 차익의 여부는 무조건 개발행위 허가가 나야 되는데 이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때 들어가는 이 원가 계산을 해야 돼요. 네, 농지하고 임야 개발될 때 일반적으로 다 똑같은데 농지는 부담금이 되게 비싸게 나가고 임야는 대체산림 자원 조성비라고 표현하는데 산림청에서 고시합니다. 매년. 농지는 농지의 땅의 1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가 있으면 그거에 30%를 때린다. 뭐 그거 계산만 하면 되는데 얘는 그게 아니야. 산림청장이 고시한 게 1월 매년 고시하거든요. 2025년 대체 산림 자원 조성비 그러면 나왔네. 보존산지는 10,000원 정도 한다. 준보존산지는 올해 얼마다? 8,190원. 그러니까 매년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 그러면 이제 원가 들어가는 걸 알아야 되는데, 임야는 대체산림 자원 조성비가 그냥 대략 얼마 나온다? 제곱미터당 8,000원. 농지는 생활 맞으면 얼마? 50,000원 제곱미터당. 단기 차익을 위해서는 부지 조성하는 건데, 조성하려면 개발이 가능한 땅이어야 되죠. 그래서 도로에 붙어있지 않으면 얘는 이거 시작을 못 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도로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고, 허가가 나는 순간부터 얘는 대지로 평가를 해주기 때문에 감정평가도 대지로 판정이 돼서 대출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인근대지 기준으로 감정하면 되고, 원형지 그대로 매도하는 것보다는 단기 차익을 좀 얻기 위해서는 개발을 좀 해야 된다. 그래서 토지는 싸게 사면 좋긴 하지. 근데 싸게 살 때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비지떡 돼버리니까 그냥 토지는 제대로 제값 시세에 사서 비싸게 팔아야 돼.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는 건 옛날에 구시대에나 있었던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시세에 사서 뭐에 팔아? 시세에 매도하는데 원가를 줄이는 거죠. 그게 현재 시대에서는 제일 괜찮은 시대 차익 올리는 방법인데, 결론은 쉽게 개발할 수 있는 땅이 아니면 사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